아이들 없으면 살 이유가 없어요. <laughs> 저는 지금 현재로서는 뭐 꿈에 대한 생각은 없는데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어느 정도 사람들하고 좀 어울려 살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
자, 이제 그럼 마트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짜파게티 하나랑 2021년 6월 17일까지니까 유통기한은 넉넉하네요. 짜파게티가 안 매운 거니까 여기는 진라면은 매운 걸로 살게요. 이것도 유통기한은 아직 6개월 남았네요. 넉넉합니다. 참치도 3캔을 사야 되는데 여기 3캔 포장돼 있는 게 있네요. 유통기한이 2027년까지. 이건 넉넉히 남았네요. 이것도 <clears throat> 담겠습니다. 햇반 즉석밥이 5개인데 6개 묶여서 사니까 하나 더 보낼게요.
2021년 8월까지네요. 아직 8개월 남았기 때문에 이것도 담겠습니다. 조금 더 해서 여기 ABC 초콜릿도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. 유통기한은 2021년 11월까지니까 이것도 담겠습니다. 하나씩 넣을게요. 짜파게티랑 진라면이랑 참치도 넣고 그 다음에 KF94 마스크 5장도 넣겠습니다. 초콜릿도 넣을게요. 자, 묘묘가 우체국에 가서 그걸 붙였는데요. 사랑의 열매도 있길래 돈을 기부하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
2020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2021년 한 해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따뜻한 해 보내세요.